<laughs> 아, 요또 가을하면 또 과일을 빼놓을 수가 없지 <laughs> 사장님, 네. 내 얼마 과일이라도 좀 닦아줄라고요 아십니다 <laughs> <아이고, 맞다. 웃음> 이 홍옥으로 말할 것 같은 콤다콤한 무그아니죠오 맞습니다 이거 맞지? 이게 저희 우리 어릴 때 먹었을 때이 홍이 참 지금은 귀한 거지 그지요? 귀예예. 이게 yeah, yeah, 아주 귀한 거. 뱃살공주 사가네. 진짜 뱃설공주 사가네. <사과네예. 웃음> 이거는 막 십매 이모가 먹어야 돼. 그릇 사가네. 너무 이쁘다. 예. 과일도 닦았는 거 yeah. <laughs> 하고 안 닦았는 거 하고 그 yeah. 대신 식으로 yeah. 이닦 닦은 거만은 차이가 많이 난다 하는 거지. 기린내예기린내예 예, 예. yeah. 야들도 차 어떤 주인을 만날지 짬. 맛있는데 이쁜데 가야겠다. 이런 생각도 들고요. 예, 예, 이 신메시장을 아끼주는 사람들과 뭐 항상 잘 되었으면. 예. 예. 장사하신 지 얼마 됐어요? 장사는 한 20년. 20년이 안 됐어요. 네. 그러면 20년의 세월을 막쫙 알겠네. <laughs> 진짜, 어... 네. 처음 장사할 때는 스믹스믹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단골 고객도 많이 내려나가 있고. 이집 과일은 맛있으니까 또 장사가 잘 되는 길라 그지? 이거는 우리 저희가 갔어. 거기서 이제 이래가 좋은 거만 때가 오니까 장도가 많이 높아져. 내가 직접 거갖고요 음. 그 브릭스를 딱. 맛 찍어갖고 단것맛 쏙도 뽑아온다 막 이건기라 이거 세월이 발전할수록 사장님도 막고 마마 많이 똑똑해지네 여 <laughs> 빨간 소쿠리가 처음에 올 때는 얼마나 새빨겠어? 예. 근데 세월과 함께 야들도 이제 색이 조금씩 변해가네 여신매시장 예. 안에서 요 엄달마물 어, 오래오래 유지해 주이소감 예예예. 어서오자 떡볶이 일인분에 예. <laughs> 알어요아 예? 따마 뭐 떡볶이 좋아해 예. 몇 학년이라 예. 학년학년 떡볶이 좋아할라. I am. 이 am. I am. I am. I am. I am. 이 am. I am. I am. I a 누구 위 고맙습니다. 말, 안녕히 가세요. 튀김 6개 잠깐 기다리세요. 내 튀김 드 3개, 의사장님 동기상 알아서 하이소. 그냥 가지 말고 여기서 장사를 하시지 그냥. <laughs> 네, 여만한 6단도 할까요? 아따, 이리 맞지. 카운트 제이를 받네 <laughs> 힘들죠. 좀 해보니까 힘안 들어요? 네 오늘 여 와서 느낀건데 네. 우리 신메시장 상인분들도 그렇고 어? 모든 상인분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. 다 멋있어요 일할 막. 때는 막 진짜 전쟁터에 나간 것처럼 일을 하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그런거막 때로는 안됐는데 그래도 멋있어요 지금 이렇게 사장님이랑 얘기하는데도 이거 불파있자 뜨거운데. 어 지금은 아무것도 와... 아니에요. 여름에... 여름에. 아 여름에. 얼마나 뜨겁겠어요. 덥죠. 내 피부가 왜 하얀 놈 알아요? 왜? 예. 땀을 너무 많이 흘리세요. 아, 이제 막 이제 자식들한테 물려주고 고마마 쉬지 작은 아들 장가 보내고 이제 아들한테 물려주면 그때는 이제 내가 좀 쉬어도 안 되겠나 맞죠? 크으. 마음이 안 좋든 뜨거기보다 더 뜨거. 그 날씨 대직 그냥. 한 분, 한 분, 너무나 열심히 사시고, 얼마나 많은 세월을 거치갖고 이 자리까지 있는 길 아예. 이분들 모두가 막 우리 신미시장의 장인이라 예, 장인. 훌륭합니다.